코스트코에는 어떤 제품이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피지오겔 크림 2개 39,990원. 피지오겔 로션 2개 32,990원. 피지오겔 face and body 로션 2개 37,490원. 태극제약 도미나스 기미케어 37,990원. 피지오겔 데일리뮨 세럼 47,000원. 골든 앰플 헤어 에센스 22,990원. 닥터그루트 두피 안티에이징 토닉 19,990원. 닥터그루트 탈모 증상 집중 케어 샴푸 23,990원. 유시몰 화이트닝 치약 22,990원. 리치 컬러팝스 초미세모 칫솔 10개 10,790원. 리치키즈 칫솔 10개 세트 9,590원.
스마트 지퍼백 중형 14,990원. 스마트 지퍼백 대형 15,990원. 홈스타 욕실 청소용 클리너 4개 10,990원. 모닥셀라 냄새 제거 부스터 65개 23,990원. 아우라 시트형 섬유유연제 건조기용 200매 15,990원. 경량 다운 베스트 23,990원. 밀레 남성 다운 자켓 95,900원. 남성 구스다운 재킷 147,900원. 남성 플리스 크루티 23,990원. 필립스 6000 시리즈 면도기 157,900원. 필립스 휴대용 구강세정기 135,900원.
시디즈 베이직 사무용의자 163,900원. 여행가방 102,900원. 개별 멀티탭 3종 세트 22,790원. 스카치브라이트 미세먼지 청소포 80매 15,490원. 퍼실 디스크 캡슐 세제 24,290원. 퍼실 어드밴스드 젤 세탁세제 22,790원. 프로쉬 식기세척기 세제 72개 17,190원. 다운 이섬 유유연제 실내 건조 플러스 18,490원. 크리넥스 수프림 소프트 세겹 천연 펄프 23,490원. 페브리즈 섬유 탈취제 2개 16,390원. 삼립 우리밀 통단팥 호빵 12개 7,890원. 삼립 우리밀 야채 호빵 12개 8,990원. 저는 개인적으로 야채 호빵을 좋아해서 구매했네요. 통단팥 호빵도 팥이 많이 들어서 더욱 맛있는 것 같아요. 주르비 버라이어티 21,990원.
삼육두유 고소한 삼육두유A 15,990원. 베지밀 아몬드 호두 두유 11,990원. 한우물 유기농 곤드레 나물밥 10,990원. 고메 소바바 양념 순살 14,990원. 고메 소바바 양념봉 14,990원. 천일 낙지 볶음밥 10,990원. 비비고 왕교자 12,990원. 비비고 수제만두집 든든한 선만두 12,490원. 얼큰 우동 6인분 10,390원. 동원 EPA 참치 10개 19,890원. 토피넛 라떼 50개 13,990원. 군마요네즈 3개 11,890원. 다크 초콜릿 틴 4개 13,490원. 초콜릿 48개 21,990원. 추황배 13,990원. 아보카도 6개 9,990원.
미국산 프라임 채끝 스테이크 킬로그램당 단가 마이너스 10,000원. 닭갈비 계육원 산지 국내산 킬로그램당 단가 마이너스 3,200원. 샤또보네 보르도 와인 17,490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좋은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다시 뵐게요.